있어서 광고의 집행 시점과 실제의 매출 사이에 좀 시간 차이 있죠. 시차, 시간 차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광고를 본 다음에 바로 구매하지 않을 수가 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어, 매출이 올랐을 때 이 매출의 증감이 매출이 증가하거나 아니면 이 감소하는 것이 광고 때문인지 아니면 광, 경기가 호황인지 아니면 불황인지 아니면 계절 때문인지 트렌드의 변화 때문인지 이렇게 광고 덕분인지 판단하기가 어렵습니다. 어, 그래서 좀 정리하자면 판매 효과를 정확히 측정하기가 어려운 이유는 여러 변수라든지 시간차, 광고만의 순수한 영향력을 분리해내기 어렵기 때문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 좀 넘어갈게요. 그래서 광고 효과를 어, 측정하는 데 목적을 두는 것은 광고가 실제로 얼마나 성과를 냈는지 평가하는 이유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광고의 목표 달성 여부를 확인합니다. 어, 세운 목표, 예를 들면 인지도, 이미지 개선, 매출 증가를 광고가 제대로 달성했는지를 확인하는 데 있고요. 어, 또는 광고에 투입된 비용과 계산해서 얼마나 플러스 이익, 수익을 냈는지 계산할 수 있어요. 어, 즉 광고 투자의 효율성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즉 어, 필기는 안 해도 돼요, 여러분. 효율성을 파악할 수 있어요. 그리고 측정 결과는 다음 광고 전략을 세우는 중요한 자료가 됩니다. 어, 광고 효과를 측정하고 어떤 방법이, 어떤 방식이 효과적이었는지 데이터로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이겠죠. 그래서 다음에 또는 나중에 있을 광고를 기획하는 데 있어서 참고 요소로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업이 연간 광고 예산을 세우거나 광고비 지출을 설명할 때, 어, 즉 신뢰할 수 있는 근거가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광고 효과를 측정하는 것은 이렇게 성과를 확인하고요. 성과를 확인하고 비용 대비 효율을 계산하고요. 그리고 다음 광고를 계획하고 예산을 책정하는 이렇게 지출에 대한 근거라든지 어, 연간 광고비를 들 수 있는 예산 책정의 기초자료가 되기 위해서 꼭 필요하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광고 효과의 측정 방법을 보면 광고가 어, 실제로 좀 집행되기 전에 잠재 고객을 대상으로 미리 좀 질문, 뭐 인터뷰, 소규모 집단 토론 뭐 이렇게 있죠. 이렇게 광고에 대해서 미리, 반응을 미리 조사하는 방법인 사전조사 방법이 있습니다.
이 사전 조사 방법은 어, 광고가 실제로 되기 어, 송출되기 이전에 테스트한다라는 것이 특징이고요. 그 조사 내용으로는 어, 선호도, 선호도, 광고를 좀 얼마나 좋아하는지, 그리고 기억, 광고의 내용이 얼마나 기억에 남는지, 수용 정도, 광고의 메시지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있는지, 그리고 <clears throat> 영향력, 어, 광고가 구매 의도, 태도에 어떠한 영향력을 주는지를 조사하게 됩니다. 어, 이러한 목적을 가지는 데는 광고를 실제로 내보내기 전에 사실 문제를 찾고 개선을 해야 되겠죠. 그러고 난 다음에 광고를 실제로 송출한 다음에 실패 가능성을 줄이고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광고 효과에 대해서 좀 사전으로 사전에 조사하는 방법으로는 직접 평가. 말 그대로 어, 광고 시안 또는 초안을, 광고 시안을 초안이라고 합니다. 잠재 고객한테 직접 보여주고요. 그에 대한 의견이라든지 반응을 묻습니다. 그래서 어, 소비자가 광고를 봤을 때 얼마나 주의를 끌고 있는지, 어떤 감정과 생각을 가지는지, 광고가 구매 의도나 태도에 어떤 영향력을 주는지를 확인합니다. 그래서 광고가 실제로 나가기 전에 문제점, 개선점 찾고요. 더 효과적인 메시지라든지 디자인으로 수정을 할 수 있게 합니다. 그래서 광고의 뭐 주목도라든지 설득력을 미리 검증해서 실패를 줄일 수가 있겠죠. 어, 그리고 어, 방금 얘기한 직접 평가 이외에도 포트폴리오 테스트라고 잠재 고객한테, 포트폴리오는 모음집이에요. 모음집. 여러, 여러분들 그 두드림 또 포트폴리오잖아요. 어, 잠재 고객한테 여러 개의 광고가 섞여 있는 이 포트폴리오 모음집을 보여줍니다. 그 중에서 기억나는 광고랑 내용을 말하게 해요. 네. 그 다음에 어떤 광고가 더 인상적이었는지를 파악하는 방법입니다. 어, 조사하는 좀 그런 절차로는 뭐 여러 광고를 한 번에 제시를 해요. 그래서 소비자가 기억하는 광고라든지 이르, 이유를 질문합니다. 그러면 딱 기억에 남는 거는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무엇을 측정하기 위한 거예요? 뭐 주목도, 기회, 기억력, 이해도를 측정을 합니다. 그래서 주의를 끄는 정도, 뭐 주목도, 눈길을 얼마나 끌었는지, 그리고 어, 광고 내용을 얼마나 쉽게 이해하고 기억했는지에 대한 거, 광고가 긍정적인 인상을 주었는지에 대한 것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어, 실험실 테스트는 잠재 고객이 광고를 볼 때 신체적인 반응을, 신체적 반응에 초점을 둡니다. 예를 들면 심장박동, 혈압, 동공 크기 변화, 땀 분비량 이런 걸 봅니다. 신기하죠? 광고가 얼마나 주의를 끌고 긴장시키고 뭐 흥분을 유도했는지를 과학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어요. 광고에 대한 즉각적인 관심이라든지 자극의 정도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좀 한계가 있어요. 한계. 음. 한계. 어, 막 소비자의 내적 감정까지는 정확히 알기는 어려워요. 즉 믿음, 뭐 태도, 구매 의도 뭐 이런 내적 감정은 알기 어렵고요. 사실 생리적인 반응이 꼭 긍정적인 관심을 의미하지는 않아요. 어, 그래서 어, 광고의 주목도라든지 자극의 정도를 파악하는 발- 방법일 수 있겠으나 소비자의 좀 구체적인 태도라든지 신뢰도까지는 알기가 어렵다라는 단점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전조사 실시의 예를, 예시를 단계적으로 어, 설명한 것을 한번 보자면 일단 이 단계별을 그래도 알아놓을 필요가 있겠죠. 어, 맨 처음에는 잠재 고객을 모집합니다. 응답자를 여러 모아서 여러 경쟁 제품을 보여주고 그중 어떤 제품을 받고 싶은지를 좀 선택하게 합니다. 그 다음에 어, 티비 프로그램과 함께 좀 테스트 광고를 삽입을 해요. 그래서 여러 가지 광고를 자연스럽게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후에 어, 원하는 제품에 대해서 다시 조사를 합니다. 광고를 본 다음 그 그룹과 광고를 본 그룹과 그룹과 보지 않은 그룹의 제품 선택, 즉 응답률 차이를 계산을 해요. 그러고 나서 한 사십팔 시간 뒤에 응답자한테 테스트 광고를 한 거에 대해서 기억의 정도로 정도로 좀 전화로 확인을 합니다. 이렇게 반응 데이터를 활용해서 특정 광고가 실제 판매에 미칠 영향을 예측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이 사전조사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사후 조사는 말 그대로 광고를 실제로 집행한 다음에 소비자가 광고를 얼마나 기억하고 어떤 태도 변화를 보였는지를 조사한 다음에 광고의 효과를 평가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조사 내용은 뭐 어떻게 보면 뭐 기억률, 즉 광고를 본 사람들이 브랜드라든지 이름, 뭐 메시지, 이미지를 얼마나 오래 정확하게 기억하는지를 확인합니다. 그리고 뭐 태도를 변화한 거, 태도가 변화한 거, 광고를 본 다음에 브랜드라든지 상품에 대한 호감도라든지 구매 의도가 어떻게 달라졌는지를 조사합니다. 그래서 조사 결과는 다음 광고를 기획하거나 수립할 때 중요한 자료로 활용되고요. 어떤 부분이 효과적이었는지 아니면 어떤 부분을 개선해야 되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방향을 제시합니다.
네. 그래서 사후 조사에 사용되는 방법으로는 뭐 회상법 그리고 뭐 재인법이 예로 들 수가 있는데, 만약에 시험에 출제가 된다면 사전 조사에서 사용될 수 있었던 그 방법들이 있었죠. 뭐였죠? 뭐 직접 평가, 포트폴리오 테스트, 실험실 테스트와 사후 조사에 사용될 수 있는 방법, 뭐 회상법, 재인법을 좀 섞어서 어, 좀 출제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음. 사후 조사에 사용되는 방법은 회상법이에요. 즉 광고가 끝난 다음에 소비자의 기억과 반응을 측정할 때 쓰는 두 가지, 두 가지의 대표 방법입니다. 회상법은 어, 광고에 노출된 소비자한테 광고를 보고 기억에 남는 모든 내용을 말하게 해요. 모든 내용이에요. 어, 좀 어마어마하죠? 광고의 기억력이라든지 인상 깊은 내용을 파악하게 합니다. 장점으로는 소비자가 자발적으로 떠올린 내용을 알 수 있어서 광고의 주목도라든지 기억의 지속성을 좀 어, 측정하기가 좋아요. 그리고 재인법, 처음 들어보는 용어일 것 같아요. 티비 프로그램 아니면 신문 이런 광고를 보여준 다음에 그 중에 좀 전에 본 적 있는 내용이 어떤 것들이야? 라고 하는 것을 골라내게 합니다. 그 다음에 소비자가 광고를 얼마나 정확히 기억하게 하는지를 확인을 합니다. 장점으로는 자사 광고라든지 좀 <clears throat> 타사, 경쟁사 광고를 비교할 때 어, 유용하게 씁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회상법은 소비자가 광고 내용을 스스로 떠올리게 해서 기억을 하는 정도를 확인을 한다면 재인법은 여러 좀 광고 중에 본 적 있는 것을 골라서 정확하게 좀 기억력을 측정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두 방법 모두 소비자가 어, 이 광고가 나에게 얼마나 남았는지를 파악하는 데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사후 조사의 어, 실시의 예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사후조사 실시의 예시를 보면은 광고가 끝난 다음에 소비자가 광고를 얼마나 기억하고 반응했는지를 확인하는 조사 방법 세 가지예요. 좀 어렵죠? 첫 번째로는 비보조 상기 조사라고 합니다. 어, 일단 단서가 없어요. 조사 대상자한테 최근 본 광고 중에서 어, 기억나는 것을 말해보세요 라고 질문을 합니다. 그러면 소비자는 어떻게 하겠어요? 자발적으로 떠올린 광고를 통해서 광고의 자연스러운 기억 정도를 파악하게끔 합니다. 그래서 비보조, 보조를 하지 않는다. 즉 아무런 단서도 제시하지 않는다. 이 부분이 좀 포인트일 것 같아요. 다른 색깔로 선생님이 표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런 단서가 없어요.
어, 그 다음 두 번째로는 보조 상기조사. 말 그대로 어, 보조해진다라는 것이 포인트네요. 어, 조사 대상자한테 <clears throat> 광고의 목록이라든지 힌트를 보여줍니다. 보조할 만한 것들을 좀 체크를 해요. 그 다음에 특정 광고의 기억 내용이라든지 세부 사항을 좀 물어보는 방법입니다. 왜냐하면 힌트를 주면 더 많은 사람들의 기억을 떠올릴 수 있게끔 하겠죠. 그래서 광고의 인상 깊은 요소를 좀 확인하게끔 하는 데 있어서 좀 좋은 방법입니다. 세 번째로는 반응 조사예요. 어, 광고에서 제시되는 요청에 응하는 거를 측정을 합니다. 뭐 예를 들면 무료로 견품을 요청하는 거, 견본을 요청하는 거라든지 아니면 추가 정보를 문의한다든지 아니면 쿠폰을 사용하게끔 하다든지 소비자의 실제 행동 변화를 통해서 광고 효과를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결론은 어, 사, 어, 이렇게 사후 조사는 광고가 끝난 다음에 조사한다라고 했죠. 어, 이렇게 기억을 하는 그 요소로 확인하는 비보조와 보조, 그리고 좀 행동을 통해서 분석을 하는 반응 조사로 광고의 실제 효과랑 소비자의 반응을 구체적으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럼 우리 마지막입니다. 판매 효과를 조사하는 것은 어, 광고가 실제 매출 증가에 얼마나 영향을 주었는지 조사하는 것을 이야기하겠죠. 하지만 <clears throat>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다시피 매출의 증가는 광고만의 결과가 아니에요. 계절을 탈 수도 있고요. 경기, 뭐 호황 불황에 따라서 또는 경쟁사 아니면 유행 이러한 다양한 요인이 함께 작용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광고가 매출에 기여한 정도를 정확히 따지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조사하는 방법으로는 광고를 하기 전에 그리고 후에 매출 변화를 비교 분석하고요. 광고 전후 매출 그래프를 보고 증가분을 파악을 합니다. 그 다음 <clears throat> 실험 자료를 분석하는 방법이 있어요. 광고를 본 집단하고 보지 않은 집단을 나눠서 두 집단의 매출 차이를 비교합니다. 그래서 판매 효과 조사는 광고가 매출을 얼마나 높였는지를 알아보는 방법이기 때문에 과거 매출 자료라든지 광고 노출 여부에 따른 집단 비교로 조사를 하지만 다른 변수들이 많아서 측정하기는 정확하게 측정하기는 어렵다라는 특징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어, 판매 효과 조사 실시에는 그냥 한번 그냥 읽어보도록 할게요. 어, 그래서 오늘 좀 내용이 굉장히 많았는데 어, 선생님이 사실 어, 구두로 더 아니 만나서 수업을 했으면 참 좋았겠건만 어, 이렇게 여, 상황이 여의치 못해서 인터넷으로 이렇게 동영상을 통해서 업로드하는 점을 좀 양해해 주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어, 사 부의 사 장 이 부분은 광고 효과의 측정 부분은 어, 좀 중요한 좀 그런 뭐라 해야 되죠?
설명 글이라든지 아니면 시험에 출제될 만한 요소의 내용들이 좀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을 꼼꼼히 좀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